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소림사 재수백사부입니다. 오늘은 세력이 개미를 터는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한 가지, 자, 간단하게 일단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거는 뭐 제가 뭐 여러 번 설명을 드릴 텐데 뉴프라이드를 한번 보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뉴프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바닥부터 한 20배, 거의 뭐 2000% 정도 주가를 상승시켰죠. 맞죠? 그러면 여기서는 이게 대시세라고 보는 게 맞겠죠. 대시세. 대시세가 나왔을 때 일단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맞죠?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가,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10배예요. 이 꼭대기 음봉이 보이시죠? 꼭대기 음봉이 보이시죠? 그럼 일단은 여기서는 좀 들어가는 걸 여러분들이 지양을 하셔야 됩니다. 예, 바닥부터 10배가 오른 종목들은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거의 뭐 10배 정도 갔다 하면은 이거는 뭐 대시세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뭐 꼭대기 막 이게 들어갔다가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갔어요. 만약에 9,400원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이게 어디까지 빠졌냐면 얘가 4,900원까지 빠졌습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거의 반토막이 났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반토막이 난 거예요. 반토막. 반토막. 여기에 따라 들어가면은 여기까지 반토막이야. 반토막. 어? 이걸 어떻게 버팁니까? 개미들이. 못 버팁니다. 못 버팁니다. 그러면 여기서 비싸게 들어온 애들이 여기서 물량을 던질 수밖에 없다. 물량을 던질 수밖에 없고, 이런 자리도 불안하기 때문에 개미들이 물량을 던집니다. 맞죠? 세력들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력들이 주가를 계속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그렇지 못하고 세력들도 적당한 선에서 물량을 어느 정도 털어먹고 개미들 물량 다시 어느 정도 밑에서 받아먹고 그렇게 해서 다시 올린다. 충전하는 시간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는 여기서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다시 확보해서 이 저가에서 물량들을 어느 정도 모아가지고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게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주가를 어떻게 저렇게 계속 상승시킬 수 있었나? 예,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이렇게 갭으로 올리는 그런 경우가 지금 보이시죠? 예, 이렇게 갭으로 이렇게 올리는데, 강하게 올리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 물량을 다시 확보를 해야지만 갈 수 있었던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 가지 지금 개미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더 갈 거라 생각하고 여기서 따라 붙는다고요. 따라 붙는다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한번 고통을 주고 나서 일주일 정도 반토막 내면은 개미들이 못 버팁니다. 예, 여기서 물량을 던집니다. 그 물량을 누군가는 받죠. 예, 그 물량은 누군가는 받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주가를 올리는 거다. 예, 일단 여러분들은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 쭉 흘러갑니다. 그러고 나서 2만원까지 가죠. 21,000원까지. 여기서부터 또 1000%예요. 맞죠? 그럼 또 <laughs> 여기서 한번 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요게 여러분들, 요게 요런 고점에서 요런 봉들이 어떻다고 했습니까, 제가? 예. 일단 좋은 건 아니죠. 좋은 건 아닌데 여기서 물량 또 받아가 또 올리고, 맞죠? 그렇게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라인에서 지지하는 라인, 이 라인, 그리고 이 라인이죠. 그러면 여기 21,000원짜리가 21,500원짜리가 만원까지 빠진 거예요. 11,000원까지. 그럼 이것도 마이너스 50%야. 어? 웃긴 게 뭔지 알아? 여기에 물렸던 개미들 여기서 손절치고, 마이너스 50%에서 손절치고 복수하겠다고 들어가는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보통은 그런 식으로 개미들이 돈을 전재산 날려먹는 게 여기에서 물려가지고 이거 마이너스 50% 손절치고, 아이고 씨, 이런 데 또 못 따라가. 또 바보같이 이런 건 또 못 따라가고 또 꼭대기에서 또 따라 들어가요. 꼭대기에서 이거는 진짜다 싶어가지고, 응? 그래가 또 이거 또 당하는 거예요. 이거 여기서 당했던 거 또 당해요. 어? 그렇다고 또 존버를 하면 다행이야. 존버도 안 해요. 또 이 또 꼭 최저점에서 팔아요. 최저점에서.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50%. 내가 1,000만 원이 있었어. 여기서 마이너스 50% 당합니다. 500만 원이 됩니다. 500만 원이. 복수하겠다고 이거 다시 본전 찾겠다고 여기다가 500을 또 때려박아. 어? 그럼 또 여기서 또 주가가 마이너스 50% 돼. 그럼 또 여기서 손절을 쳐. 그럼 이게 또 250만 원이 되는 거야. 이 기적의 매매예요. 기적의 매매. 응? 기적의 매매라고요. 예. 개미들이 보통 그런 식으로 돈을 날려 먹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똑똑한 개미가 되려면은 요렇게 좀 지지하는 그런 어떠한 흐름에서 이런 데서 잡으면 손절이 짧잖아요. 손절이 이 꼬리로 손절을 잡으면은 이런 데서 잡아가지고 이거 이탈하면 손절하겠다. 그렇게 하면은 손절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마이너스 10% 이내에서 손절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난 이까지 먹겠다. 그러면은 수익은 20% 이상이고 수익은 한 30%에서 40%고 먹을 수 있는 수익은 30%에서 40%고 리스크는 마이너스 10%면은 이런 게 바로 도전할 수 있는 매매입니다. 맞죠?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하셔야 되고, 자, 지금 오늘 이 영상의 주제는 뭡니까? 어떻게 개미를 터는가, 그거 아닙니까? 개미를 터는가. 어떻게 개미를 터는가. 일단은 뭡니까? 주가를 이렇게 상승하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1000% 상승했잖아 임마들아. 어? 주가 1000% 상승했잖아. 응? 맞죠? 그러면서 얘는 일단은 이 봐봐요. 이 9,400원에서 일단 2만원을 갔다는 걸 가정하고, 9,400원에서 세력은 이미 알고 있어요. 2만원에 간다는 거를.
근데 개미는 모릅니다. 개미는 몰라. 그러면 이걸 못 버티죠. 마이너스 50%. 근데 세력은 알아. 알기 때문에 뺄 수 있어. 왜냐? 이까지 올라가니까. 이게 바로 세력을 절대 이길 수 없는, 이게 바로 정답입니다. 세력은 정답을 알고 있어요. 어디까지 갈지. 개미는 몰라요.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50%, 30% 못 버팁니다. 그거를 세력은 안다. 개미 너희들 마이너스 50% 버틸 수 있어? 이거 1000% 가는 거 맞아. 너희들 마이너스 50% 버틸 수 있어? 못 버티지. 못 버티지. 그렇게 터는 겁니다. 그렇게 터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또 상승을 합니다. 두 번이나 1000%를 상승합니다. 두 번이나. 그러고 나서 주가를 또 이렇게 뺍니다. 빼고, 얘들아 봐봐라. 여기가 이전에 이 자리다. 이 자리가 지금 이전에 이 자리다. 다시 또 1000% 간다. 다시 1000% 간다 라고 유혹하는 겁니다. 그럼 또 여기다 개미들이 들어와서 여기 주가를 올려요. 그럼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또 얘들은 털고 나가요. 여기서 털고 나가죠. 맞죠? 여기서 털고 나갔다고요. 세력은. 이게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게 보이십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거 진짜다. 이전에 지금 이 자리가 뭡니까? 이 자리가 지금 어딥니까? 이전에 이 자리 아닙니까? 이 자리. 여기서 또다시 최소 몇백 퍼센트 간다. 최소 몇백 퍼센트 간다. 개미들 따라 들어옵니다. 그러고 나서 갭으로 이렇게 뺍니다. 하한가. 갭 하한가로 뺍니다. 주가를 털고 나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세력이 개미를 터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 세력은 알고 있다. 어디까지 갈지. 얘는 설계를 이미 다 해놨고, 그리고 개미들의 심리를 다 알고 있다. 너희들 마이너스 50% 버틸 수 있냐? 그리고 반복되는 걸 통해서 반복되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면서 개미들에게 착각을 일으키는 겁니다. 착각을. 똑같은 자리 아니냐. 똑같은 자리 아니냐. 여기서 또다시 1000% 갈 수 있다. 빨리 주가 올려라. 들어와라. 빨리 물량 사서 이거 담아라. 그러고 나서 자기들은 여기서 팔고 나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일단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라고 일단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확실하게 숙지하기 위해서는 좀 어느 정도 설명을 계속 들어야 되니까 제가 여러 가지 종목들을 통해서 세력들이 털고 나가는 그런 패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반드시 구독해 주시고요. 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리고, 실시간으로 영상 보실 분들은 알람 설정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에 보시면 저희 카페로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링크가 있으니까 링크 타고 오셔가지고 저희 주식소림사 카페도 가입해 주시고 무료 추천주도 많이 받아보시고 카톡방에 입장해 주시면 또 같이 또 재밌게 주식 할 수가 있으니까 많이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식소림사에서 세력이 개미를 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